날입니다. 말씀을 연구함. 조각 그림 퍼즐, 본문을 문맥에서 떼어내어 그리고 맥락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어절들이 보이는데요. 이것은 성경 해석학의 제일 기본이 되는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 어절들을 모아보면 성경을 공부할 때는 본문을 문맥과 함께 살펴야 된다. 그것만 쏙 꺼내내서 자기 방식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문맥을 살피면서 해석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림교회는 성경 예언에 대한 이해에 있어서 윌리엄 밀러에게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다니엘서 팔 장 십사 절과 같은 주요 구절에 대한 그의 이해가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러의 방법론은 재림교회의 마지막 때 남은 무리 운동의 태동을 위한 길을 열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성경 몇 구절을 읽으라고 하는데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하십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성경 예언을 대하는 방식에 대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성경을 공부하는 것은 커다란 조각 그림 퍼즐을 맞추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런데 두세 조각만으로는 전체 그림이 무엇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중에 몇 조각에서 말이 보인다면 어쩌면 말 그림을 맞추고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몇 개를 더 맞춰보면 닭과 소도 보이고 그렇게 수백 개의 조각을 맞추면 마침내 도시, 농장, 멀리 있는 산맥을 포함하는 풍경화를 맞추고 있었음을 알게 됩니다. 성경 공부라고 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가운데 부분이요. 일부 신자들이 성경을 공부하는 가운데 경험하는 주된 오류 가운데 하나는 성경을 특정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속담이나 격언집 정도로만 여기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포켓 성경 앞부분에 있는 간단한 주제 성구 목차를 통해서 여러 주제에 대한 유용한 구절들을 찾아보고 그것이 이 주제에 대한 성경의 전체적인 가르침을 나타낸다고 생각해 버리기도 합니다. 안타깝게도 그들은 예언에 대해서도 동일한 접근을 취합니다. 특정 본문을 문맥에서 떼어내어 성경의 나머지 부분이 아닌 현재의 사건과 비교하는 것입니다. 이런 접근 방식 때문에 예언에 관한 현대 서적들이 몇 년을 주기로 계속해서 개정판과 증보판을 발행해야 하는데 그것은 무슨 일이 언제 일어날 것이에 대해서 잘못 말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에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세 번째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주제에 대한 몇 가지 특정 본문을 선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주제에 대해서 성경이 어떻게 말하는지 모든 것을 주의 깊게 연구하고 또 그것이 말하는 맥락을 함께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고 그저 문맥과 관계없이 구절들을 뽑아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자신의 방법대로 말하는 데 사용하는 일이 매우 빈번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교훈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그는 깊은 흥미를 가지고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연구하였다. 그는 이미 성취된 예언들이 사실상 문자 그대로 성취된 사실과 그 여러 가지 표상, 은유, 비유, 직유 등은 모두 그 전후의 성경 구절들이 그것들을 설명해 주고 있다는 것과 거기 나타난 용어들은 다른 성경 구절로 정의를 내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았다. 그리고 그가 그와 같은 방법으로 해석할 때 문자 그대로 이해할 수 있었다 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넷째 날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말씀을 연구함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다른 주제는 예언 연구에 대한 기본적인 태도, 방법은 무엇이겠는가 였습니다. 이 중에 한두 가지라도 우리 마음에 늘 새겨둬야 하는데요. 이야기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성경 연구, 퍼즐 맞추기로 전체 그림을 보아야 한다. 한 군데 집중적으로 좁게만 보지 말라. 전체적으로 봐야 된다. 예언 연구, 문맥에서 특정 본문만 선택해서는 안 된다. 앞뒤에 있는 문맥들도 함께 봐야 된다. 때문에 특정 본문을 선택할 때에는 관련 주제 모두와 맥락 또한 같이 살펴보라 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물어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에 여기서도 조금 저기서도 조금 하라는 말씀이 있는데 그 의미가 무엇일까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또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여쭤보게 됩니다.